19년 9월 39번 풀이할 거야. 이거는 별 내용이 없어. 아주 쉬워. 자, 리허설이 뭔지 알죠? 우리 가수들 무대, 진짜 무대, 관객들 놓고 진짜 무대 하기 전에, 연극 배우들 진짜 무대 하기 전에 이제 미리 무대를 해보는 거지. 시험 삼아가지고. 그 리허설 한 다음에 뭔가 좀 긍정적인 의견이 나올 수 있고 부정적인 의견도 나올 수 있잖아. 아, 이런 점 너무 잘했어요. 음향 너무 괜찮았다. 막 이런 거. 부정적인 의견. 뭐, 좀 이런 부분에서는 개선이 필요할 것 같네요. 아, 아까 좀 동선이 이상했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의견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에 대한 얘기야. 자, 1번 문장부터 들어갈게요. 자, after the technical rehearsal, technical 리허설 후에 the theater company, 그 극단 회사는요. 연극 회사니까 극단은요. will meet, 만날 거예요. 누구랑? With the director, 감독이랑 기술 매니저랑 그 다음에 무대 매니저, 무대 관리자, 기술 관리자 이런 사람들이랑 만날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만날 거냐면은 to review the rehearsal, 그 리허설을 좀 이렇게 검토해보기 위해서, 리허설 어땠는지 검토해보기 위해서 막 모이겠죠. 회의를 하겠죠. 뭐 이랬다 저랬다 얘기하려고. 자, 2번 문장 볼게. Usually, 보통은 there will be comments. 코멘트가 있을 거예요. 뭐에 대해서? About all the good things about the performance. 그 퍼포먼스에 대한 모든 좋았던 점들에 대한 코멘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좋았고 저거 너무 좋았어요. 이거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그쵸? Technical 리허설 하고서 긍정적인 의견이 있을 거예요. 자, 3번 볼게요. 개인들은요, should make, 만들어야 됩니다. Mental and written notes. 정신적인 노트와 쓰여진 노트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정신적인 쓰여진 노트는 뭔지 알겠어, 그치? 이렇게 막 이렇게 좋았던 점 막 이렇게 쓰래, 공책에다가, 그치? 쓰여진 노트랑 정신적인 노트를 만들어야 된대. 정신적인 필기, 정신적인 메모라고 하면은 이제 마음에 새긴 거겠지, 그치? 마음에도 새겨놔야 되고 글로도 적어놔야 된대. On 뭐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한 거를 이제 정신에도 새기고 글로도 적어놔야 된대. About. 자, 그래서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볼게. 이거 문장이 좀 어려워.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먼저 한번 해석을 해볼게. 개인들은 정신적인 기록과 쓰여진 기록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한. 그래서 지금 볼게요. Technical 리허설을 하고 긍정적인 의견이 나왔어. 그럼 개인들은 뭘 해야 돼? 그걸 마음에 새기고 글로도 적어 놓아야 된다. 오케이? 자, 지금 보니까 여기 about이 전치사 나왔고요. 전치사 나왔고 뒤에 명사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명사 병렬돼 있어. 여기 명사가 이렇게 병렬돼 있어. 왜? B as well, A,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병렬돼 있어. 그래서 A를 먼저 해석을 해볼까? B를 먼저 해석해볼까? 아무거나? B 먼저 해. 그러면 A 먼저 해석해볼게.
자, those 잡아놓을게. 자, 뭐에 대해서 적어 놓아야 되냐면은, 뭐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냐면은 those 코멘트들, 어떤 코멘트들? directed 향해진, directed toward 뭐를 향해진, the crew 그 크루 멤버들, 그러니까 내 멤버들과 그 회사 전체, 극단 전체를 향해진 긍정적인 코멘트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들의, 개인들의 자신의 그 왜 계속 자신의야. <laughs> 자, 개인들의 자신의 그 개인적인 <laughs> 기여, 공헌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들을 잘 적어 놓아야 된대. 마음에 그리고 뭐 글로. 오케이. 자, 그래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해볼게요. 왜냐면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나오기 좋거든. B as well as A. 서술형 잘 나와, 상관접속사. 그래서 다시 한번 분석해보고 너네는 이제 이해하고 암기하고. 자, 개인들은 정신적인 그리고 글로 쓰여진 노트를 만들어야 돼. 메모를 만들어야 돼. on 어디에다가, 어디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한. 자, 뭐에 대한? 뭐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 그 멤버들이나 회사에 향해진 코멘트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의 성취, 기여에 대한 긍정적인 코멘트에 대한 뭐 메모를 남겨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밑줄 그은 부분들이 서수 아니 그 문법 문제로 출제될 만한 부분들이잖아. 볼게. 자, 쓰여진 노트 하면은 지금 뭐가 뭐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과거분사 pp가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은는이가 붙여봐야 된다. 얘들아, 노트, 메모, 메모, 가. 뭔가 쓰니? 쓰여지니? 쓰여지죠. 어떤 관계야? 수동관계 PP. 그 다음에 여기 those 조심할게요. 여기다가 those 쓸 거니, that 쓸 거니 수일치 물어볼 수 있어. 대명사의 수일치. 그럼 이거 those가 가리키는 게 뭐였지? 코멘트들, those, 복수, 대명사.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directed가 꾸며주고 있는데요. PP가 분사가 꾸며주고 있는데 은는이가 붙이자. 자, 코멘트가 뭔가 향하게 하니, 향해지니? 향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수동관계 PP. 이거 잘 봐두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자, 4번 문장 볼게요. Building 짓는 거, 지어지는 거. 뭐 빌딩은 이제 뭐 만들다? on 어디 위에서 짓는 거? Positive accomplishments 긍정적인 성취들 위해서 짓는 거? 그러니까 조금 의역을 하자면 긍정적인 성취들을 바탕으로 하는 거는 can reduce 뭐 할 수 있어? 긴장감을 줄일 수 있어. 파란색 글씨는, 파란색 밑줄은 어휘 포인트. 긴장감을 줄일 수 있어. 그러니까 왜 긍정적인 거를 막 마음에 새겨놔야 돼?
긴장감을 줄일 수 있어. 왜냐면 실제 무대를 할 때 우리는 막 괜찮아, 할 수 있어, 나는 잘해, 우리 팀 최고야 하면 이제 긴장감이 좀 줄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삽입 볼게요. In addition to positive comments. 여러분, 이거 내용 추가되겠다, 그치? 긍정적인 코멘트들에 더불어 더하여 또 뭐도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 나오겠지. 자, 여기 볼게요. In addition to는 요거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명사 나옵니다. 요만큼 하면 전명구. 자, 긍정적인 코멘트에 더불어 그 감독이랑 관리자는 will undoubtedly, 얘들아, doubt가 의심, 의심하다. 그러면은 doubtedly 하면은 의심할 여지 있이, undoubted 의심할 여지 없이. 이거 파란색으로도, 어머, 어디 갔어? 파란색으로도 잡아 놓으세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의심할 여지 없이. 자, 의심할 여지 없이 부사예요. 가질 것이다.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 오케이? Comments. 코멘트를 가질 거예요. About. 대해서. 자, 전치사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오니? 명사. 단어 구절 중에 명사 절 나왔어요. 자, what still needs work. 아직도 노력이, work 여기서 노력, 노력이 필요한 것에 대해서 코멘트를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코멘트에 더해요. 여전히 노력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코멘트도 가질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부정적인 코멘트도 가질 겁니다. 자, 6번. Sometimes 가끔씩 these negative comments. 여러분, 요거 these 나왔잖아 지금. 응? 뭘로 해놓을까? 요러한 negative comments. 여러분, 이거 문장 삽입하라고 할 수 있겠죠. 요러한 negative comment가 가리키는 게 뭐야? What still needs work. 여전히 노력이 필요한 부분들 이렇게 되는 거겠지. 오케이? 자, 이러한 부정적인 코멘트들은 can seem overwhelming. 압도감을 주고 위압감을 주고 and stressful. 스트레스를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seem은 2형식 동사로서 뒤에 뭐 나오니? 주격 보어 하나, 주격 보어 둘 나왔어. 형용사야 둘 다. 그 다음에 여기다 overwhelmed 적으면 틀립니다. 왜? 이렇게 적으면 틀립니다. 왜요? 이러한 부정적인 코멘트들이 압도감을 주는 거예요. 받는 게 아니고. 코멘트가 압도감을 주는 거예요. 받는 게 아니에요. 압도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긍정적인 의견에 더하여 부정적인 의견도 들을 수 있는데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그 부정적인 의견도 들을 수 있는데 당연히 이제 리허설 후에 공연이 몇 시간 안 남았을 수도 있고 며칠 안 남았을 수도 있는데 압도감을 주는 코멘트겠죠. 스트레스를 주는 코멘트겠죠. 하, 막 야, 이런 부분 빨리 고쳐라. 몇 시간 안에 고쳐라. 이거 동선 빨리 고쳐라. 그러면 하, 어떡하냐. 이렇게 되겠지, 그치? 7번 time pressure. 시간적 압박. 어떤 to make 만드는, 만들어야 하는 these 이러한 last minute change 마지막 순간에 변화를 만들어야 하는 이런 시간적 압박은 can be a source 원천이 될 수 있어요. 스트레스에. 그쵸? 아, 당장 2시간 뒤에 무대인데 이거 뭐 동선 다 바꾸래. 이거 무대 장치 바꾸래. 엄청 스트레스 되겠지, 그치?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방법 8번 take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어요. 명령문이죠. 받아들이세요. Each suggestion 각각의 제안을 뭘 가지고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With good humor 좋은 기분과 and enthusiasm 뭔가 좀 열정을 가지고 받아들이세요. And 그리고 tackle 다루세요. 다루다. 다루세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Deal with로 바꿔도 된다. 알아놓으세요. 다루세요. 각각의 업무를 one by one 한 개씩 한 개씩 다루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야 될 이거 고치고요. 이거 고치고요. 이거 고치고요. 이거 고치세요. 2시간 안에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한 개씩 한 개씩 해결해 나가라 이런 뜻이지. 오케이? 자, 그래서 technical 리허설을 하고 긍정적인 의견은 새겨놓고 마음에 새기고 글로 적어 놓아라. 나에게 주어진 그러한 긍정적인 의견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 뭐 전체한테 주어진 거랑 뭐 나에게 주어진 것까지. 그다음에 부정적인 의견은 이렇게 좋게 받아들이고 한 개씩 한 개씩 해결해 나가라. 그런 내용 끝이었어. 자, 여기서 이제 주제는 다시 보자면 technical 리허설 하고 난 다음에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코멘트에 대처하는 법이었고요. 서술형, 그러니까 서술형으로 주제 쓰라고 가끔 나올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잘 외워두고 나올 만한 거는 순서랑 삽입이 제일 내기 좋아요. 이거는 순서 삽입 내기 좋고 그 다음에 어법이랑 서술형까지 이렇게. 이렇게.